Batangas Lian 지역의 숨은 천국, 마따붕까이 비치. 마닐라에서 단 2시간 반 거리. 도심을 벗어나 순수한 푸른 바다로 떠나볼까요? 마따붕까이 호핑 투어는 스노클링, 보트 트립, 해상 뗏목 체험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one day 바다 여행이에요. 맑은 바다 위로 반짝이는 햇살, 대나무로 만든 floating 라프 위에서 시원한 음료 한 잔, 그리고 푸른 수평선이 펼쳐집니다. 보트를 타고 이동하면 투명한 바다 속 열대어들이 반겨주고 스노클링 장비만 챙기면 색색의 산호초와 해양 생물을 가까이서 만날 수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 가족 여행으로, 연인과 함께 낭만적인 하루로, 친구들과 함께 인생샷 여행으로도 완벽하죠. 여유롭게 떠있는 라프 위에서 바비큐를 구워 먹거나 맥주 한잔하며 남국의 여유를 느껴보세요. 무겁지 않은 일정, 부담 없는 가격, 그리고 마닐라 근교에서 만나는 천연 바다세계 감동. 지금 바로 마따붕까이 호핑 투어로 당신만의 작은 휴가를 시작해보세요. 하루면 충분하지만 기억은 오래 남습니다.